14. 성령의 신성에 대한 성경의 증거. 성령의 신성에 대한 증거 역시 이와 동일한 근거에서 찾아야 할 것입니다. 창조의 역사에서 나타나는 모세의 증거는 매우 분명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고 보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보도는 우리가 지금 지각하고 있는 우주의 아름다움이 성령의 능력 덕분에 힘있게 보존되고 있다는 것뿐만 아니라 우주가 그런 아름다움으로 장식되기 전부터 성령께서 그 혼돈 덩어리에 관여하셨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또한 이제는 주 여호와께서 나와 그의 영을 보내셨느니라 라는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도 마음대로 해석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는 선지자들을 보내는 문제에서 성령께서 주권적인 권세를 함께 공유하시는 것으로 말씀하고 있으며 이로써 성령의 신적 위엄이 환하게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러나 최고의 확증은 우리의 일상적인 체험에서 얻어지는 것입니다. 성경이 성령께 속한 임무로 가르치고 또한 경건한 자들이 실제로 성령께서 행하시는 것으로 느끼는 일들, 세상에 가득하여 만물을 지탱시키시고 자라게 하고 하늘과 땅에서 만물을 살리는 등의 일들은 피조물들이 행하는 일과는 전혀 거리가 먼 것입니다. 또한 성령께는 한계로 정해진 것이 없기 때문에 그는 피조물들의 범주에 속하지 않으시며 만물에게 생기를 주입시키시고 본질과 생명과 움직임을 불어넣어 주시는 데에서 그의 신적인 위엄이 분명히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썩지 않을 생명으로 중생하는 일이 현세적인 그 어떠한 성장보다 더 고귀하고 훌륭한 것이라면 과연 그 중생을 능력으로 주도하시는 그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해야 하겠습니까? 그런데 성경은 곳곳에서 성령께서 중생을 일으키시는 분으로 그것도 빌려온 능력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능력으로 중생을 이루시는 분으로 말하고 있고 또한 중생뿐만 아니라 미래의 영생을 베푸시는 주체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성자의 경우에도 그렇듯이 오직 하나님께만 속한 기능들이 그에게 있는 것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피조물 중에서는 하나님의 모사가 될 자가 없으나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신다. 성령께서 지혜와 말하는 능력을 베푸시는데 여호와께서는 모세에게 그 일이 오직 그 자신이 하시는 일임을 선언하십니다. 이렇게 하여 성령을 통하여 하나님과 교통하게 되고 그리하여 성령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생명의 능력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를 의롭다 하시는 것도 그의 역사입니다. 능력과 성화, 진리와 은혜, 또한 그 이외에 생각할 수 있는 모든 선한 것이 그에게서 나옵니다. 온갖 선한 은사가 오직 한 분 성령께로부터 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특히 은사는 여러 가지요, 또한 각양각색으로 분배되지만 성령은 같다는 사도 바울의 진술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로써 성령께서 각종 은사들의 시초요 근원이실 뿐 아니라 그것을 베푸시는 장본인이시라는 것이 분명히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조금 후에 다음과 같은 말씀으로 이 점을 보다 분명하게 표현해 주고 있습니다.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시는 것이니라. 만일 성령께서 하나님 안에 계신 실체가 아니시라면 선택과 의지가 그에게 있다는 식으로는 결코 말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성령께 신적 권능이 있음을 매우 분명하게 가르치며 또한 그가 본체로 하나님 안에 거하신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15. 성령의 신성에 대한 성경의 후속적인 증거들. 뿐만 아니라 성경은 성령에 대해 말씀하면서 하나님이라는 호칭을 삼가지 않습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속에 거하신다는 사실을 근거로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결론 짓고 있습니다. 이 사실은 가볍게 지나칠 성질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가 우리를 택하셔서 그를 위한 성전으로 삼으시겠다고 자주 약속하시는데 이 약속이 바로 그의 성령께서 우리 속에 거하심으로 성취되는 것입니다. 아우구스티누스가 매우 분명하게 진술하는 바와 같이 나무나 돌로 성령을 위한 전을 지으라는 명령을 받는다 하더라도 이런 존귀는 오직 하나님께만 해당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명령의 사실이 성령의 신성을 입증하는 분명한 증거가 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더러 성령을 위하여 전을 지으라고 말씀하지 않고 우리 자신이 성령의 전이라고 말씀하시니 이보다 더 분명한 증거가 어디 있겠습니까? 사도 바울 자신은 때로는 우리를 하나님의 성전이라 하고 때로는 같은 의미로 우리를 성령의 전이라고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아나니아가 성령을 속인 사실을 책망하면서 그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 거짓말을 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사야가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는 것으로 소개한 것을 가리켜 바울은 성령이 말씀하시는 것으로 가르치고 있습니다.
사실 선지자들은 자기들이 발설하는 말씀들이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라고 하는데 그리스도와 사도들은 그 말씀들이 성령께서 하신 것으로 가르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언들을 베푸시는 주체이신 성령께서는 과연 진정으로 여호와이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의 완악함을 인하여 진노하셨다고 말씀하시는 것을 기록하면서 이사야는 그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였으므로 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사람에 대한 모든 죄와 모독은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하겠고 라는 말씀은 성령을 해치거나 범하는 일은 용서받지 못할 범죄라는 뜻으로서 성령의 신적 위엄을 명확하게 선언하는 것입니다. 교부들이 여러 가지 증언들을 사용하였으나 그것들은 의도적으로 언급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들은 세상의 창조가 성자의 사역임은 물론 성령의 사역이기도 하다는 것을 입증하기 위하여 다음과 같은 다윗의 말씀을 인용하는 것이 정당하다고 보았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으로 하늘이 지음이 되었으며 그 만상을 그의 입 기운으로 이루었도다. 그러나 시편에서는 같은 내용을 두 번씩 반복하는 것이 일상적으로 나타나고 또한 이사야서에서는 입술의 기운이 곧 말씀과 의미가 같으므로 그들의 주장은 근거가 빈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하여 나는 경건한 자들이 안전하게 의지할 수 있는 몇 가지 증거들만을 택하여 둔 것입니다.